안녕하세요. 분석왕 김프로TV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발매 중인 승부식 113회차 해외 축구 라 리가 세리에A 세 경기 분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기 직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전 경기 원정에서 나폴리 상대로 1대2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AC 밀란 상대로 2대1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2부 리그 우승을 기록한 파르마는 이전 경기 앙주 요한 보니의 선제골이 나왔지만 75분에 나온 스즈키 자이온의 퇴장이 치명타가 되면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핵심 자원이 되는 베네데자크, 차펜티에, 헤르나니가 부상인 가운데 시즌을 출발해야 하는 고민도 나타난 상황입니다. 하지만 퇴장 이전까지는 1대0 리드를 잡고 있었으며 지난 시즌 팀 내 최다 득점자였던 데니스 마니 프리시즌에도 좋은 골 감각을 보여줬고 올 시즌 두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승정적인 요소입니다. 이전 경기 홈에서 코모 상대로 1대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라치오 상대로 2대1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1부 리그 15위를 기록한 우디네세는 승점 2점 차이로 강등을 모면한 팀이지만 올 시즌 초반 행보는 2연승 3경기 무패 쾌조의 스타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인터밀란에서 영입한 알렉시스 산체스의 영입으로 공격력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고 브라질 출신 포워드 브레노, 하산의 루카 로렌조, 플로리안 투방의 활약 속에 2연속 승리의 성과를 만들어냈다는 것과 이전 경기 페널티킥 허용에도 불구하고 무실점을 기록했다는 것은 긍정적입니다. 다만 지난 시즌 기복이 심했던 미드필더 포지션에 뚜렷한 전력 보강이 없었고 결과는 만족할 수 있었지만 계속해서 위기가 많았다는 것은 불안 요소가 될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파르마가 2021년 홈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두 경기 무승 흐름 속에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의 결과입니다. 피오렌티나, AC 밀란, 나폴리 등 강팀들을 상대로 선전하고 있는 파르마가 됩니다. 파르마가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할 것입니다. 파르마 승을 추천드립니다. 이전 경기 홈에서 AC 밀란 상대로 2대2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우디네세 상대로 1대2 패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1부 리그 7위를 기록한 라치오는 유로파리그 우승을 차지하는 성과를 만들어냈지만 이고르 튜더 감독이 팀을 떠났고 핵심 공격수였던 치로 임모빌레도 베식타스로 이적한 상황입니다. 구단의 행보에 불만이 느낀 팬들의 시위가 나왔고 결국 구단은 피오렌티나의 가에타노 카스트로빌리, 베로나의 티자니 노슬린, 살레르니타나의 룸 차오마를 영입하면서 신임 마르코 바로니 감독의 힘을 실어준 상황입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1패를 기록했지만 홈에서는 1승 1무 성적으로 선전하고 있고 윙어 자원 구스타프 이삭센의 측면 공격도 날카롭다고 봅니다. 세 경기에서 6골을 기록한 공격력은 나쁘지 않지만 문제는 매경기 실점하고 있는 수비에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이전 경기 원정에서 제노아 상대로 2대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유벤투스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하는 중입니다.
지난 시즌 1부 리그 13위를 기록한 엘라스 베로나는 지난 시즌 부상으로 고생했던 부상을 당한 윙어 토마스 수슬로프와 베라리드가 건강을 되찾은 가운데 모스케라, 리브라멘토, 캐스퍼 탱스테트, 잭슨 차추아의 활약 속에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벤투스에게 완패를 당했지만 2021년 이후부터는 한 번도 승리를 가져가지 못한 껄끄러운 상대 나폴리를 상대로 개막전에서 완승을 기록한 이후 원정에서 제노아를 완파하면서 팀 리듬을 나쁘지 않게 유지하고 있다고 봅니다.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라치오가 2024년 홈에서 1대0 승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라스 베로나는 개막 후 3경기에서 모두 43% 이하의 볼 점유율을 기록하였습니다. 라치오가 중원을 장악할 것이며 토마스 수슬로프, 캐스퍼 탱스테트 등 윙어 자원을 이용한 엘라스 베로나의 역습에 대한 방어도 효과적으로 잘할 거라고 봅니다. 라치오 승을 추천드립니다. 이전 경기 원정에서 에스파뇰 상대로 1대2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바르셀로나 상대로 1대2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1부 리그 17위를 기록한 라요 바예카노는 오른쪽 윙의 아드리안 엠바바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으며 호르헤 데 프루토스, 세르히오 카메요의 골이 나오면서 원정에서 레알 소시에다드라는 대열을 잡는 데 성공했고 의욕적으로 시즌을 출발했지만 이후 3경기에서는 1무 2패에 그쳤다. 다만 바르셀로나에 이어서 에스파뇰 상대로로 골을 기록했으며 콜롬비아 간판 공격수 제임스 로드리게스를 영입했고 제임스 로드리게스가 데뷔전을 치를 수 있는 만큼 업그레이드된 공격력이 기대가 됩니다. 이전 경기 홈에서 셀타비고 상대로 3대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지로나 상대로 0대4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1부 리그 11위를 기록한 오사수나는 오랜 시간 함께했던 자고바 아라사테 감독과 결별하고 비센테 모레노 감독 체제로 올 시즌을 출발했고 전방 압박을 중요시하며 수비 이후 빠른 역습 전술을 선호했던 자고바 아라사테 감독과는 다르게 공격적인 부분에 조금 더 비중을 두는 비센테 모레노 감독이 부임하면서 오사수나의 팀 스타일의 변화가 생긴 모습을 개막 후 4경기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팀의 주장이자 센터백 자원이 되는 데이비드 가르시아가 카타르 리그로 이적했지만 브리안 사라고사를 바이에른 뮌헨에서 임대 영입하면서 공격력을 강화했고 친정팀으로 복귀한 라울 가르시아를 도와줄 수 있는 젊은 선수들의 성장세도 올 시즌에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최근 두 경기에서 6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수비는 불안 요소가 도리 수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지난 시즌 17위 성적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인 영입이 없었던 탓에 올 시즌에도 강등권의 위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전력이었던 라요가 콜롬비아 간판 공격수 제임스 로드리게스를 영입하면서 공격력을 크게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제임스 로드리게스는 남미 월드컵 예선에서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며 콜롬비아가 2019년 이후 5년 만에 아르헨티나를 꺾는데 크게 공헌하고 라요 소속으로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 라요 바예카노 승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승부식 113회차 해외 축구 라 리가 세리에A 3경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선수들의 부상 현황 및 복귀 현황은 커뮤니티와 댓글을 통해서 공지할 예정이며 보시는 분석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경기 정보와 예상 라인업을 토대로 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꼭 하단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분석자료 공유방에 오셔서 필요한 정보와 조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의 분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